안녕하세요. 정담의 서브컬처 연구소의 정담입니다. 그동안 파이널 판타지 게임을 계속 했었는데요. 오늘은 프라모델을 만들어야 될 일이 좀 생겨서, 기왕 하는 김에 프라모델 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니퍼 사용법과 프라모델 부품을 다듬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려고 이렇게 녹화를 시작했습니다. 일단은 니퍼를 러너에서 부품을 떼어낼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니퍼가 있고요. 그리고 아트나이프가 있습니다. 저는 그냥 개인 취향상 두 개를 1차, 2차 이렇게 두 개를 쓰는데요. 하나만 쓰셔도 전혀 관계 없습니다. 상관없고요. 니퍼도 마찬가지로 그냥 1차 니퍼를 그냥 하나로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저는 1차 니퍼, 2차 니퍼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1차, 2차 니퍼를 쓰려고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처음에는 이 타미야사, T사의 금딱지 니퍼를 사용하다가 이게 이제 오래 사용하다 보니까 날이 앞부분이 좀 나가고 그랬어요. 그래서 새롭게 이제 갓핸드, 궁극 니퍼를 사게 됐는데, 그렇게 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1차 니퍼, 2차 니퍼 이렇게 쓰게 됐네요. 그리고 제가 만들어 볼 프라모델은 이 HGUC로 발매됐던 메터스입니다. 이 메타스는 제타, 그리프스 전기 때 등장했던 서브 메카죠. 서포트를 주로 전투를 하는 모빌 슈트는 아니고, 서포트를 주로 하는 모빌 슈트입니다. 일단 제가 이거를 만들려고 얼마 전에 부품을 다 정리를 해놨어요. 해놨는데 그때 영상을 하나 만들어야겠다 해서 러너를 하나를 이렇게 남겨놨습니다. 러너가 총 이게 하나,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있고요. 각 러너별로 부품을 이렇게 지퍼백에다가 정리를 해서 넣어놨습니다. 일단 1차 니퍼, 1차, 2차 니퍼만 해놨고, 폴리싱 작업은 하지 않았어요.
이게 부재샵에서 이렇게 있던 거를 발견해 가지고 상자의 상태나 이런 거는 썩 좋지 않은데 그래도 다 러너 밀봉 상태였고, 괜찮았어요. 그리고 가격도 저렴했고요. 네. 그래서 집에 와서 이제 매뉴얼을 보니까 이게 프라모델 자체가 다른 일반적인 HGUC 프라모델들보다도 좀 꽉 차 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예. 부품들로 좀 꽉꽉 차 있는 아주 알찬 프라모델이구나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예, 그리고 이 프라모델을 만들려고 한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지금 디오라마를 하나 만들려고 하는데, 극장판 제타 건담의 마지막 씬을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파일럿 부품도 구해다 놨고, 그건 이리저리 잘라가지고 포즈를 좀 변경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메터스를 이용해서 니퍼 사용법이랑 이제 부품을 다듬는 방법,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그런데 이 1차, 2차 니퍼를 사용한다는 거는 1차로 먼저 러너에서 부품 쪽으로 가깝게 이렇게 러너 쪽으로 가깝게 이렇게 대고 자르는 것이 아니라 무심한 듯 그냥 멀찌감치해서 툭툭 잘라주는 거예요. 빠르게. 부품 몇 개만 일단 먼저 1차로 니퍼로 작업을 해볼게요. 빠르게 한다고 했는데 그렇게 빠르진 않죠? 제가 이게 프라모델을 빨리 만드시는 분들은 굉장히 빨리 만드시던데 보니까, 저는 이게 프라모델 조립하는 시간은 그렇게 쉽게 줄어들지가 않더라고요. 아무튼 이렇게 부품을 일단 두 개를 잘라봤습니다. 이렇게 1차 니퍼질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이렇게, 부품에서 이 러너 조각이 남아있죠? 이렇게 부품 상하지 않도록 멀찌감치해서 탁탁 잘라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좀 더 성능이 좋은 니퍼로 이 부품에 바짝 마주 대고 잘라내 주는 겁니다. 가급적이면 잘라낼 때는 부품이 이렇게 붙어 있었잖아요. 러너가 이렇게 있었다고 치면, 그러면 그 러너가 있던 방향으로 맞춰서 이렇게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방금 전에 이렇게 잘랐잖아요. 그렇게 될 경우에는 하얗게 그 러너와 부품이 맞닿아 있는 곳이 하얗게 뜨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그게 왜 그러냐면은 최대한 이 니퍼로 자르는 구간을 얇게 줘야 되거든요. 두꺼워지면 그게 그만큼 하얗게 뜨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근데 도장할 때는 상관은 없는데, 아무튼 도장하시는 분들보다 도장을 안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말씀드리는 겁니다. 일단 그럼 한번 잘라 볼게요. 이렇게 바짝 마주대고, 아까 자르다 보니까 좀 대충 잘라졌는데 다시 한번, 이렇게 하면은 대충 그냥 조립으로 완성을 하시는 경우에는 이 정도만 해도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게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이 정도의 그 작업도 좀 그렇다라고 한다면 사포질을 해줘야 해요. 이따가 시간 되면 지금 하든가 아니면 다음번에 하든가 이렇게, 할 건데요. 아무튼 이것도 한번 보죠. 이렇게 잘라주고, 잘라주고. 이런 식으로 1차, 2차로 나누어서 부품을 떼어내고 정리를 합니다. 일단 1차적인 정리를 하는 거죠. 그런데 지금 제가 쥐고 있는 게 궁극 니퍼인데요. 이걸 사용하면서 날이 많이 손상된다는 얘기를 많이 듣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궁극 니퍼의 가장 좋은 점은 기존의 니퍼들은 이렇게 부품을 잘라낸다는 느낌보다는 잘라낸다, 썰어낸다는 느낌보다는 좀 뭔가 뜯어낸다는 느낌이 강했거든요. 그런데 이 궁극니퍼 같은 경우는 날을 굉장히 날카롭게 만들어서 진짜로 베어져서 잘라지는 그런 느낌이 나요. 그렇기 때문에 하얗게 뜨는 부분도 최소화할 수 있고 뭔가 좀 더 잘라낸다는 그런 특징을 아주 강하게 부각시켜 놓았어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날이 굉장히 얇아질 수밖에 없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초심자분들께서는 사용하다가 이 날을 굉장히 많이 부셔먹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그리고 이 궁극니퍼 같은 경우에는 가격도 저렴하지가 않죠. 굉장히 니퍼 쪽에서는 그래도 굉장히 비싼 쪽에 들어가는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날을 부러뜨려 먹는 경우는 딱 이런 것 같아요. 이게 이 날이 이 플라스틱 자체를 자르면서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잘랐을 때 이 니퍼 날이 이 러너 사이에서 이렇게 끼는 거예요. 초점이 잘 안 맞네요. 끼게 되면은 이제 다른 작업을 하려고 이렇게 빼다 보면 이렇게 막 비틀면서 이렇게 빼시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면 아주 무리한 텐션이 날에 가해지게 되고, 그러다 보면 부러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니퍼의 구조를 잘 보면 한쪽은 날이 세워져 있지 않고 한쪽은 날이 세워져 있어요. 그러니까 날이 세워져 있는 쪽은 그 절삭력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굉장히 얇게 되어 있거든요. 초점이 잘 안 맞네요. 폰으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얇고요. 반대쪽인 이쪽 면은 상대적으로 굵어요. 굵죠. 그러니까 일반적인 니퍼처럼 양쪽 면에서 이렇게 떼어내는 것이 아니라 날이 세워져 있지 않은 부분은, 도마의 역할을 하고, 그 날이 세워져 있는 부분은 이제 그 칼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게이트를 러너에, 그 도마에 놓고 칼로 이렇게 자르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게이트와 부품 사이에서 이 날이 끼어버리는 거예요. 끼어버리다 보니 낀 상태에서 이 러너는 보면 이렇게 형태가 갖춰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각 형태로 모듈화되어서 이렇게 갖춰져 있단 말이에요. 그렇다 보면은 힘이 한 곳으로 그 잘린 부분을 칼날이 끼어 있는 곳에 집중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 잘린 부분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날이 가운데 이렇게 들어가서 꽉 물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니퍼가 빠지지가 않겠죠. 그러다 보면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이 비틀어서 빼려고 비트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되다 보면 꽉 물린 상태에서 이 얇은 날이 마구 뒤틀리는 거죠. 아무리 쇠라고 하더라도 강한 힘을 받으면 얇기 때문에 부러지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일반적으로 이 궁극 니퍼로는 이런 굵은 굵은 러너를 자르면 안 돼요. 반드시 얇은 게이트만 자르도록 되어 있습니다. 왜냐면 이 또한 이 굵은 러너를 자르게 되면 그만큼 더 많은 하중을 받게 되겠죠. 하중이 받게 되겠죠. 네. 일단은 제가 이거 부품을 다 탈거해 놨기 때문에 한번 조심스럽게 어떻게 해야 부러뜨리지 않고 잘 쓸 수 있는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한번 이걸 잘라 볼게요. 자, 이렇게 잘라 볼게요. 살살 자르고 나면, 지금은 부품들이 다 탈거돼서 텐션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끼지 않았는데, 일반적으로 보면 이렇게 잘라져서 그냥, 잘라져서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날이 이 가운데에 딱 들어간 상태에서 텐션이 받았다는 건 이 틈이 꽉 조여지는 거예요. 날 쪽으로. 그렇게 되면 안 빠지겠죠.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날 부분이 아닌 이 도마 부분은 밑으로 떨어졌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날 부분은 그 잘린 부분으로 들어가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 잘려진 부분이 벌려질 수 있도록 날 부분으로 이렇게 살짝 들어주는 거예요. 지금 이건 좀 무리하게 들어진 건데, 이렇게 딱 물려진 상태에서 이 도마 부분으로 이렇게 쭉 밀어주면 이 날이 빠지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면은 이 날을 부러뜨리지 않고 오랫동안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일단 그렇습니다. 그래서 비싸게 사신 니퍼를 이렇게 금방 오래 쓰지도 못하고 부셔먹는다든지 그런 일 없이 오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걸 도장을 할 거기 때문에 가조립을 할 겁니다. 가조립을 할 건데, 일반적으로 많은 분들이 가조립이라고 하면은 그냥 조립해서 완성한 상태를 가조립이라고 많이 말씀하시는데, 그건 가조립이 아니고요. 조립 완성이라고 표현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조립이라는 것은 원래 사전에도 찾아보면 나오려나? 나올 건데 아마 건축 쪽에서 완성된 건물의 모습을 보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모형으로 만든다든지 완성이 아닌 상태로 한번 완성이 어떻게 될 것인지 한번 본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색을 하기 전에 예를 들어서 개조를 해야 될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뭔가 보강을 해야 될 부분이라든가, 도색을 여기는 어떤 색으로 하는 게 좋겠다라든 어떤 구상을 잡기 위해서 가조립이라는 걸, 그러니까 분해를 할 수 있도록 가공을 해서 조립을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해를 전제로 조립을 하는 것을 가조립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즘에 이 반다이 건담 프라모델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스냅 핏으로 나오죠. 그러니까 그냥 꽂아서 바로 접착제 없이 조립하는 그런 식으로 나오는데요. 이거를 어떻게, 그러니까 그냥 이걸 다 끼워가지고 짱짱하게 조립을 해버리면 분해하기가 매우 어려워지잖아요. 그러니까 일정한 가공 절차를 거치게 되는데요. 아주 일반적인 것으로 보면 이렇게 수핀이 있고, 이렇게 수핀, 튀어나와 있는 수핀이 있고요. 이 튀어나와 있는 수핀이 들어갈 암핀들이 이렇게 구멍들이 나 있는 게 있어요. 이게 완전히 꽉 끼워지게 되면 나중에 도색을 하거나 할 때 분해하기가 어려워지겠죠. 물론 분해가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 불가능한 건 아닌데 그 분해 과정에서 부품이 손상을 입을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수핀들을 조금씩 잘라줍니다.
이건 아주 기본적인 가조립 가공인데요. 이거 이외에도 경우에 따라서는 C형 가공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필요할 수가 있어요. 그런 건 이제 나중에 제가 조립하면서 필요할 때마다 제가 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이렇게 일단은 이 수핀들을 적당량, 잘라줘서 마찰을 적게 해서 분해되기 쉽도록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끼워졌죠? 근데 이렇게 쉽게 다시 뽑아질 수 있도록. 도색을 하기 위해서는 관절 부분이라든지 가려지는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가동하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도색을 하기가 애매하죠. 그러니까 움직이게 되면 도색이 다 안 돼 있어서 안 된 부분이, 도색 안 된 부분이 보일 수도 있고 그렇게 돼 있으니까, 그런 걸 위해서 이제 분해를 해서 도색을 한 후에 다시 재조립하는 그런 과정을 거쳐야 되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완성된 모습을 한번 보고, 어떻게 작업을 할지, 결정을 하는 겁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을 거친 물건을 가조립이라고 하는 건데요. 가끔 중고 장터에서 가조립이라고 해서 제가 이제 도색을 하려고 물건을 샀다가, 아, 이거 완전 가조립이 아니라 짱짱하게 조립되어 있는, 데칼까지 다 붙어 있고, 그런 경우라서 좀 많이 당황스러웠던 경우가 종종 있었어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일단 가조립을 조금 제가 진행을 한 상태인데요. 마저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